오늘의 래프트는 편안합니다. 그동안 모아왔던 자원들과 그동안 모여온 실력들이 한 번에 보여지는 그런 에피소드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요. 이게 H야. 근데 난 이런 생각을 해. 내 기억에 이게 어찌 저치 저차 저차 해서 여기를 올라가서 저기 건물 위로 올라가서 요 기중기 거중기 이걸 타야 되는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 근데 저길로 그냥 가보는 거 어때?
너무 좋아.
운전해서 내가 요 배 뒷면 여기 높은 면을 빠꾸 주차해줄게. 어때? <laughs>
<laughs>
내가 선장이니까.
좋아.
띠리리리리리리리. 일단 계획은 이래. 애들 다 탑승하면은 후진 주차로 저 높은 저 굴뚝처럼 생긴 저거랑 여기를 최대한 가깝게 주차를 해준 다음에 바로 이어서 바로 타고 올라가서 해결. 원래는 여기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막 점프맵 파쿠르 해서 막 으아 해야 되는데 그냥 깔끔띠.
어이, 막 정상에 엔피씨 있는데 우리 올 줄 모르고 딴짓 하고 있던 거 아니야?
<laughs> 어이 뭐야?
라면 끓여 먹고 있는데.
<laughs> 아, 갑자기.
<laughs>
토이스토리처럼 딴 그 다른 애 다른 엔피씨도 다 모여 있어.
<laughs> 아, 촬영이었던 거야 이거?
어.
음.
트루먼 쇼.
자, 좀 이따가 날아서 돌 떨어뜨려야 돼, 알겠지? 이러고 있고.
<laughs>
아, 아, 전 멀었어요, 엉덩이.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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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럼 엉덩이 한 개 된 거야?
어.
엉덩이 하나야, 원래.
아니야, 엉덩이 두 개지.
두 개지.
뭔 소리야, 엉덩이 하나지.
어떻게 엉덩이 하나냐?
그럼 엉덩이 들이라 하지, 엉덩이라 하겠어?
하트지.
<laughs>
그래서 그 영어로는 S잖아.
아,
뒤에 S가 붙잖아.
한 짝이라.
그래, 에이에스에스잖아. 그래서
그러면 단순 에이에스야?
어 원래 이제 난이는 이제 에이에스지.
그럼. 그치. 에이에스 받으실래요? 이거는 그거야.
엉덩이 받으실래요?
빵댕이 받으실래요?
엉덩이 한 짝 받으실래요? 이거야.
음.
빵댕이 받아라! Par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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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king.
음.
Parking 끝.
여기서 볼 땐 괜찮은데 거기서 볼 때 어때요?
아, 좋은데요? 좋은데요?
음.
네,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 우리 저쪽으로 올라갑시다.
좋나요?
야, 그 정도 고도까지 <laughs> 한꺼번에 간다고?
아, 알았어.
잠깐만.
저거 우리 우리 배에서 연결된 거야, 저거 지금?
오.
어.
음.
와, 미쳤다.
어이 뭐.
어, 이게 좀 무서운데?
자, 갑시다.
여기서 뛰어가지고 저 사다리 닿을 수 있을까? <laughs> 걱정인데?
아, 뛰어서 잠깐만. 내가 여기 뛰어서 여기 다리 쪽으로만 올라갈 수 있으면은 점프맨만 되면.
음.
아, 여기야? 어, 이거 이거 닿냐? 어, 닿다. <laughs>
다 왔다.
근데 이걸 탈 수가 있나? 여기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뚫려 있냐고 이게. 아, 아, 하!
어, 어, 어.
하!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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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서 가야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다. 왔어. <laughs>
왔어? <laughs>
이래도 돼?
이렇게 할 건데? 위로 올라가는 거랑.
어?
우와, 신기하다.
어머나, 아 크레인 열쇠를 구해와야 돼.
예?
어디서 구해와야 돼요?
크레인 열쇠는 밑에 있나봐.
아래에서
그거 뒤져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 그렇군.
그러면은 배에서 한 번에 크레인으로 갈 수 있게끔 길만 만들어 놓을게.
이렇게 막아놨네.
아 그래 좋네.
나
제가 여기 위쪽 이벤트는 다 해놓을게요.
예.
그냥 반대쪽도 조금만 기다리면은 에이치씨가 길 이어주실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길.
예.
아 안전하게 잘 해두셨네. <laughs> 아 예예예.
예, 여기서 이렇게 점프해서 오시면 돼요.
예, 그럼 밑에서 열쇠나 좀 찾아오죠.
네.
최케빈이 여기로 올라가는데 나는 못 올라가네.
이거 막 기둥 타고 뭐 타고 막 이렇게 올라와야 돼.
기둥이 안 타죠.
그건 너가 점프맵을 못 하니까.
킹나니 게임 못해?
아니, 너 할 수 있어?
어.
기다려봐.
나니 이거 자극하면은 <laughs> 뭐라고요?
<laughs> 예?
아,
예?
라는 저희 나니 후드티가 나왔어요.
그럼요. 많은 구매
예.
아 나니의 월요일 극복 악시바 후드티 많은 반응 부탁드려요.
부탁드립니다. 호호호. 너무 예쁘니까요.
우리 크레인 키 찾아야 되는데 그거 어디 있는지 좀 찾아봐야 돼. 어디인지 나도 잘 몰라.
마더로드의 열쇠가 필요하대.
아 여기 그냥 다 뒤져야 돼 이거.
뭐야, 그럼 이거 괜히 했네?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그거 필요해.
그거
아 됐다. 그래버 노트 하나 더 찾았어.
여기 전등에 스포트라이트 부품 필요하다고 뜨네?
아 어 그거 고쳐 고쳐. 하나씩 고쳐버려도 돼.
부족하대. 스포트라이트 부품 뽀가 없어.
총 네 개 있어야 되나 보구나.
뭔가 내 생각대로 안 됐어. 바로 깨고 바로 출발할 줄 알았어. 저렇게 이어놓으면.
아우 아우 아파. 아 이어놓으면.
나도 그럴 줄 알았어.
어.
아, 그러게.
자식들 잘 막아놨네.
그러게 되게 꼼꼼히 막아놨다 야.
어, 나는 어, 길을 한 개도 모르겠.
근데 여기가 실제로 복잡하긴 해.
어, 난 숨만 막혀. 나 미쳐버려.
<laughs> 너 진짜 숨 막히는 것 같아.
숨이 막혀 메이데이?
<laughs> 어,
타타타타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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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나왔다. 상어 나왔다.
나왔어 어디? 아 잠깐만. 내 이름표 보임?
Come here 상어.
아 저기 보인다 보인다.
Come here. Come here 상어.
보여 보여. 그냥 가서 찔러버려 나는.
Come here 상어. Come here 상어. 어.
그냥 가서 그냥 베어버려.
Come here 상어.
일도류 오이. 난 그냥 따라잡으면서 베어버려 이제. 내가 더 빨라버려 그냥 수영이. <laughs>
얘들아, 내가 매운 파인베리 좀 만들어줄 테니까 좀 더 빨리 수영할 수 있거든?
아 맞다. 그런 기능 있는 거 있었지.
응. 어, 여기 있다.
어우 good.
스포트라이트 부품.
오.
나니가 해냈다.
나니가 해놨다.
아이고, 대박.
그리고 이게 이름표가 뜨니까 확실히 편하네.
잠깐, 근데 한 개 더 찾아야 해가지고.
한 개 더 찾아야 돼? 아 그러면 여기가 맞나봐 이 건물이.
어, 하나 더 찾았다.
나이 차.
나이스 나이차.
나이차.
길 제대로 찾았나 보다. 그러면 고장난 거 내가 고칠게.
좋아요.
여기 나가면 되나?
응, 나오면 돼. 나오면 여기 내가 스포트라이트 켜놨어. 자, 마셔보고요. 오!
와우, 빨라요.
부드러워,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괜찮지?
어, 수영 한결 부드러워요.
어, 너무 좋아. 여기는 뭘 찾아요?
그냥 얻을 수 있는 거 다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숨 쉬어가면서 G 따라가, G 따라가.
오케이.
그리고 왜 뾰족한 거 피해서 가야 되나 아니야?
근데 여기 막 많이 아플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연비야 가운데에 게이지가 뜬다.
응.
어, 얼마나 이 수영 빠른 게 유지가 되는지가 게이지가 따로 떠 이거.
오.
아야!
왜 그래?
괜찮아?
아!
너 부비 트랩 밟았지?
아, 나 대박!
이 부비 트랩 있잖아.
에헤이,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점프해서 가야지.
아유.
발목.
그러니까 이렇게 위험하게 말이야.
아, 안 보여서 몰랐어.
아우.
아니 아니야!
아우.
어?
발목 아래 줄 여기
줄이 어딨어?
여기가 바로 앞에 있잖아.
있잖아. 아이 미친. 아!
<laughs> 아, 미, 미안.
기껏 피했는데 그걸 또 왜 맞으러 가?
아, 나 피가, 피가 너무 없어. 어떡해?
니가 밟았잖아.
많이,
그러니까 네가
<laughs>
많이 아파.
밟았잖아.
<laughs> 오, 무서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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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부비 트랩 밧줄 밧줄.
밧줄? 밧줄, 밧줄?
일로 와 일로 일로.
응.
달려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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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또 있어.
점프. 점프.
오, 잘하네.
오.
어.
아! 아! 아!
지금
그 이, 이상한 소리 좀.
아니요, 그 마이클 잭슨인데요?
아, 마이클 잭슨이에요?
응. 아우!
좋은데 투디야?
여기 내려가면 어떻게 올라오려고?
아니야, 여기가 길이야, 길.
음, 음,
아, 그래?
날 믿어.
음, 우리 이 길로 안 돌아가. 걱정하지 마.
오케이. 우와.
고급 헤드라이트.
어, 여기 그거 있다. 마도로드를 열쇠.
어, 맞아. 열쇠도 있다.
어, 마더 로드 열쇠. 그러면 아까 거기 가야겠다. 그 다시 밖으로 나가는 거. 아, 여기 열어 열어 열어. 아니야, 열어.
열어?
어, 오케이.
어. 열었어. 와우.
왜요 왜요 왜요.
어, 여기 무서운 애 있다. 빠세. 빠세. 아, 아야. 아, 빠세.
<laughs> 아, 그거
왜 이렇게 시무룩해?
아, 아, 아,
시무룩해 하면서 싸워.
<laughs>
아, 빠세.
아팠어.
시무룩한 빠세였어.
헉, 대박.
여기 게이트다. 아, 여기 뭐 있겠네. 여기 다 있겠다.
헐, 우와, 우와, 우와.
나무 상자, 스크랩. 오!
<laughs>
What the?
어, 뭐야? 어, 뭐야? 헐, 얘들아, 짐 싸.
뭐 있어?
어?
야,
짐을 싸라고?
집에 가야겠다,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집에 가야겠다, 이거.
그래 그래 그래. 집에 갔다 오자. 이거 집에 갔다 오자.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야 돼.
집에 갔다 오자.
이거 한 방이면 우리 집이 다 무너지겠는데? 안에 진짜 큰 상어가 있어.
괜찮아.
그러면
근데 밑에 다 부서져도 위에 거 안 부서지게 설계해놨어.
아, 그래?
어.
내, 내 스튜 중에서도 죽음을 한번 모면하게 해주는 스튜가 있거든?
어.
이거 하나씩 먹고 가.
오!
어, 좋아.
그것도 그거고 나 총알 미친듯이 가져갈래. 이럴 때 쏴봐야지.
총으로 쏴 죽여 그냥.
어, 이럴 때 쏴봐야지.
그래.
언제 쏘나. 총알 개수는 총 백이십이 발인데 이 정도로 안 죽으면 뭐 포기해야죠. <laughs>
그럼 창으로도 못 잡는 애였어.
<laughs>
그러면은.
근데 이거 총 쏴서 잡는 거예요?
물론 아니겠죠. <laughs>
아, 그죠?
저기 봐, 저기 봐. 어, 대박. 생긴 거 봐. 헐.
기다려볼까? 왔네?
어, 제 몸에 철, 철갑을 두르고 있는데?
얘랑 싸우는 건데 제가 돌진을 하거든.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돌진을 하니까, 아, 근데 아, 맞다.
어.
얘가 이렇게 깨는 애가 아니긴 했어. 어, 내가 어리석었어. 총은 나중에 쓸게.
의심스러운데.
뭐가?
해봤어 혹시?
에이, 그럴리가.
에이.
그치?
그래.
깨달음이 빠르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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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저씨 온다.
어, 내가 해냈어. 내가 해냈어. 어떤데?
와라, 상어.
어, 우리한테 올 것 같은데, 투디야?
어디, 어디, 어, 여긴가?
어.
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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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녕하세요, 상어 아저씨예요.
빵! 네!
됐어.
부딪혔다, 부딪혔다, 부딪혔다.
어우! 어우!
어.
어, 이거 두 번씩 해야 되나?
이거 그거다. 이거, 이거, 이거 폭탄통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laughs> 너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폭탄통 들고 이거 터트리는 거였어.
어, 여기!
기억났어.
폭탄, 폭탄통 끼울 수 있어.
기억났다고? 뭐라고?
어.
너 무슨 기억을 가지고 있는 거야?
<laughs>
어? 응?
기억났다고?
어.
이 자식!
우린 그런 기억이 없어!
어디서 그런 기억을.
나니야, 너 조심!
아!
어, 나 숨.
나도 좀.
그대의 한숨.
장난쳐, 지금?
그 무서운
미안해요.
지금 난 목숨 걸고 싸우고 있는데 장난치냐고.
죄송해요.
춤은
쟤 장난치는데요? 장난쳐? 아니경?
내가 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쟤 뭐, 우리 마이크 껐나 본데 쟤?
야,
<laughs>
<laughs>
심지어 뭐? 느린 효과를 줘? 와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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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또, 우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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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뭐예요?
아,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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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뭐야, 언제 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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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기 있다.
뛴다.
어우씨. 아, 이게 또 있어.
어머.
와, 여기 기둥이 또 있네. 이거 기둥을 두어 번씩 받게 해야 돼. 지금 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부, 어, 부, 어, 부, 어, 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끼우고.
잘한다.
와라. 이 상어 대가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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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영창.
뭐야, 왜, 왜 나한테 안 와?
어?
영창.
어, 온다.
그렇지. 머리 좀 아플 거야.
야,
슉.
어, 숨 막혀.
너의 마지막 내가 장식해주겠다. 어딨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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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터졌다.
어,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위에 위에 공간 생겼다.
잘했다. 어, 위에 공간 생겼네. 오케이, 가자, 갈까?
이거 올라가는 건가 보다.
어, 어, 올라가는 건가 봐.
또 있어.
우와, 이번에는 기둥이.
오우, 쉣! 내 위로 지나갔어. <gasps> 이번엔 거의 철로 돼 있는데? 얘, 얘 이거 머리. 으.
얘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laughs> 머리가 터져.
근데 그게 목적인 것 같긴 해.
그런 잔인한 연출을 했을까 나니야?
아, 그래? 어, 근데 이거 콘크리트 벽인데 자꾸 머리를 박히게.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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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여기 여기 여기. 형아, 형아 여기 머리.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 빗나갔어.
아 왜?
아,
와! 와 이거 빗나간 거 진짜 억까다. 억까 억까 개억까.
야 그래도 자꾸 쇠에다가 머리 박게 하지 말고 여기 <laughs> 콘크리트 이쪽으로 해봐.
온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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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 뚫고 왔어. 구멍 뚫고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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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왔다. 이거 왔다. 나이스.
됐어. 세 번 더
숨쉬어 숨쉬어
근데 얘,
해야 될 것 같은데?
숨쉬어 숨쉬어 얘들아 숨쉬어.
이 상어 머리에 칼 꽂혀 있어 봤어?
그래? 엑스칼리버인가봐. 내가 뽑아야지.
그러면 아서왕 되는 거야?
우와.
아 아 아 아프다.
예전에 다른 사람이 이미 와서 한번 꽂았었나 봐.
헉?
그랬나봐.
어, 쟤는 어떻게 됐을까?
라분인가봐.
그러면 연비를 데려갔어야 돼. 부룩인 줄 알 텐데.
어?
부룩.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됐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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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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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빠사.
와.
야 한 번 더야. 한 번 더야. 한 번 더야.
왔다, 왔다, 왔다.
어 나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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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가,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
기, 기, 기둥 뒤로 기둥 뒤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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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투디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기둥 뒤로.
그랬다. 그랬다.
됐다.
잘했다 잘했다.
넣어!
넣고 나이스.
넣었어!
잘했다. 음 좋아.
어디 갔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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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말하고 오세요.
오 피했어.
말하고 말하고 오세요.
숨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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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서.
아저씨 왜 순서 순서 아 아니 좀 좀 더 돼, 좀 더. 아, 됐어.
아니야.
어, 아
와우. 아니야 아니야. 거기가 아니었어. 거기가 아니었어.
오.
이러, 이러면 숨 쉬어야 돼. 이러면 숨 쉬어야 돼.
좋아 좋아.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숨서, 숨서, 숨서.
나 여기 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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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아저씨 아저씨 받아 받아 받아. Nice nice nice.
와.
피해 피해. 뚜루다니 피해.
헐이야.
나 올라왔는데?
어 잘했네.
상어 죽었는디?
어?
죽었다. 길게 눌러 집기.
어머.
헐, 얘. 안 집어져.
생상어 고기 몇 개 나와.
집어져?
어 생상어 고기 지금 몇 개야 이거? 스물여덟 개, 스물아홉 개.
우와.
와우 미쳤다리.
우와.
코뿔소 상어 트로피도 네 개 나왔어.
어, 크레인 열쇠도 찾았어. 여기.
와 드디어 찾았구만.
와.
오.
어, 여기에 있었어.
음 일로 가면
응.
맞아.
된다. 어 나니야 여기 이거.
헉, 꽂아봐도 돼?
어 나니야 이거
아유.
어, 움직인다.
돌덩이를 저기다가 떨어
오, 대박.
어.
떨궈.
오!
오, 떨어진다.
오!
우와!
<laughs>
어, 괜,
사람 있는데 그걸.
대가리 맞았어.
에이치야 괜찮아?
사람이
<laughs> 대가리.
혜지야.
<laughs>
혜지야.
사람이
어, 나 코,
살아있어?
혜지야, 리, 미안.
나 코뿔소 상어 됐어. 코뿔소 상어.
<laughs> 미안해, 혜지야.
살아있는 거 맞지?
어, 살아있어.
어, 거미는
어 이거 타고 가자.
와,
짚라인 타고 가자 나니.
아니었어.
야, 살아있으면 다행, 다행, 다행이다.
오케이.
살아있으면 됐지.
우후!
산산조각 났네.
우, 놀이기구다, 놀이기구.
음.
혜지 괜찮니?
진짜 겨우 살아있었네.
<laughs>
여기서 뭘 찾아야 되는 걸까? 뭐 찾아보자.
어,
우리 나 찾으려고.
어, 여기에, 어, 고급 배터리.
뭐였지 여기서?
어?
오!
오!
허?
고급 배터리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야, 엄청 오래 갈 거 아니야.
아, 야, 너무 필요해.
헐, 내가 찾았어!
그래.
여기 길 있다.
응.
여기 파이프.
근데 왜 옛날에 못 봤던 것들이 이렇게 생긴 것 같지? 고급 배터리
옛날에?
아니요.
옛날에?
처음 보는 것들이 이렇게 생긴 것 같네.
누구랑 봤어? 아,
그러니까 되게 새롭네.
처음 왔으니까요. 어, 처음 왔으니까요.
어, 되게 새롭다.
신기하네.
어, 끝난 거야?
고급 배터리가 종료였나 본데 뭔가?
어?
여기서 구해야 되는 거?
아, 그렇네.
맞아.
어, 어, 아 잠깐만.
그러면 그거는 좌표는?
근데 다음 섬은? 아, 떴어.
어, 노트!
템퍼런스 오사사사.
아, 그래?
아,
어, 노트도 좋았었어.
음.
그럼 길 걷습니다.
예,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는지.
이것도 배워 넣을게.
어?
어? 저게 왜 남았지?
에이씨, 이게
이러면 안 돼.
<laughs> 이게 저게 왜 남았지?
어떻게... 이러면은 저거 같이 가잖아요.
어라? 아, 나 부수고 올게요.
일단 위에도 해보실까요? 일단 위에부터도 저것도.
우와!
와, 도미노다!
어, 어, 도미노 같다.
헐, 재밌겠다.
대박.
<laughs> 네.
근데 저건 어떡하죠, 저거?
맞아요.
저거 올라갈 수가 없.
저거 당분간 좀 달고 갈까요?
아. <laughs> 아, 그럴까요?
<laughs>
결국엔.
에, 잠깐 달고 가죠 뭐.
이경아, 너 할 일 많아?
나 인테리어도 하고 양털도 깎고. 어, 우리 양 왜 이렇게 기분이 우울해?
연비도 기본 우울해질 것 같은데 지금.
음, 그랬구나.
<laughs>
연비도 우울할 것 같은데?
음, 나도 우울해질 것 같은데?
아니,
왜 연비 뭐 필요한데?
응? 낚시를 해줄 사람이 <laughs> 필요해서.
이경이가 제격이겠다.
아.
그치?
무슨 소리, 무슨
야, 근데
아니,
소리인지 난
이런 발전
이경이.
모르겠네.
속도면은 나중에 낚시 봇을 <laughs> 만들 수도 있을 거야.
<laughs> 아, 진짜?
그래, 벌써 풍력 발전기까지 가버리는데 뭐.
좋아. 요리도 누가 해주면 참 좋겠는데.
그건 없을걸?
저는 아직.
그럼 너, 연비야, 그럼 넌 뭐해, 그럼 이제?
어, 그러면 관리.
관리.
<laughs>
<laughs>
매니지먼트.
이게 참 신기한 게 아무리 편하게 만들어도 결국에 할 일이 생긴다?
그게 인생이니까.
와, 나 음료수 진짜 많이 만들어 놓으니까 또 마음이 또 좋네. 애들 먹을 거.
이상하게 투디 데려갔다 왔더니 안 없어졌네.
컵.
<laughs>
컵.
아, 이게 또 그렇게 돼버렸네?
허.
<laughs>